안녕하세요. 위시헬퍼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인생의 큰 성공을 불러오는 성공 명상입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원하는걸 이루지 못한 이유는 환경과 능력이 아닌 잠재의식에 있습니다. 우리의 무의식은 의식보다 수만 배 더 강력한 에너지로 현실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무의식을 바꾼다면 인생에 신기하고 좋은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인생을 바꾸는 확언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루를 잘 살아온 내가 기특합니다. 오늘 하루 느꼈던 모든 감정이 사라지고 나는 편안한 상태로 있습니다. 온몸의 힘이 서서히 빠지고 가장 편안한 자세를 취합니다. 가장 편안한 마음의 상태로 제 목소리를 듣습니다. 점점 더 편안해집니다. 이제 넓은 들판을 떠올립니다. 어떤 들판이라도 좋습니다. 사방이 탁 트인 넓은 들판입니다. 따스한 햇살이 내리쬐고 있습니다. 사방에 푸른 풀과 아름답게 핀 꽃들이 있습니다. 나무도 있습니다. 바람이 살랑살랑 불며 나무에 나뭇잎이 흔들리는 소리가 들립니다. 불내음과 꽃향기도 납니다. 기분이 좋아집니다. 이제 들판을 천천히 걷기 시작합니다.
발에 징그러운 풀의 촉감이 느껴집니다. 그렇게 걷다 보니 꽃밭 한가운데 아주 편안해 보이는 의자가 있습니다. 천천히 그 의자로 걸어갑니다. 꽃향기도 점점 진해집니다. 이제 편안하게 의자에 앉아봅니다. 따뜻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편안합니다. 나의 마음도 편안합니다. 이제 내가 원하는 것을 떠올려 봅니다. 나는 성공하길 원합니다. 나는 성공하길 원합니다. 나는 성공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성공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행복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행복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내 인생의 주인공입니다. 나는 내 인생의 주인공입니다. 나는 성공할 수 있습니다. 나는 성공할 수 있습니다. 내겐 성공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내겐 성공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나는 원하는 모든 걸 이룰 수 있습니다. 나는 원하는 모든 걸 이룰 수 있습니다. 내겐 원하는 걸 이룰 능력이 있습니다. 내겐 원하는 걸 이룰 능력이 있습니다. 나는 용기가 있습니다. 나는 용기가 있습니다. 나는 하는 일마다 잘 풀립니다. 나는 하는 일마다 잘 풀립니다. 나는 모든 일들을 쉽게 해냅니다. 나는 모든 일들을 쉽게 해냅니다. 나는 원하는 걸 반드시 해냅니다. 나는 원하는 걸 반드시 해냅니다. 나는 하는 일마다 성공합니다. 나는 하는 일마다 성공합니다. 나는 성공을 끌어당깁니다. 나는 성공을 끌어당깁니다. 내가 원하는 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집니다.
내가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집니다. 나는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나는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잠재력을 끌어냅니다. 나는 잠재력을 끌어냅니다. 나는 풍요로움에 감사합니다. 나는 풍요로움에 감사합니다. 나의 소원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나의 소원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나는 성공자입니다. 나는 성공자입니다. 나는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나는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나는 특별한 사람입니다. 나는 특별한 사람입니다. 내겐 좋은 기회가 쏟아집니다. 내겐 좋은 기회가 쏟아집니다. 나는 할 수 있습니다. 나는 할 수 있습니다.
나는 항상 번영하고 있습니다. 나는 항상 번영하고 있습니다. 나는 매 순간 행복합니다. 나는 매 순간 행복합니다. 나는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나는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나는 풍족합니다. 나는 풍족합니다. 내 삶은 풍요로 가득합니다. 내 삶은 풍요로 가득합니다. 나는 풍요로 가득한 삶에 감사합니다. 나는 풍요로 가득한 삶에 감사합니다. 나는 나를 믿습니다. 나는 나를 믿습니다. 나는 운이 좋습니다. 나는 운이 좋습니다. 나는 성공의 주인공입니다. 나는 성공의 주인공입니다. 나는 소중한 사람입니다. 나는 소중한 사람입니다. 나는 강한 내면을 가졌습니다. 나는 강한 내면을 가졌습니다. 나는 열정으로 가득합니다. 나는 열정으로 가득합니다.
나는 내 잠재력을 끌어냅니다. 나는 내 잠재력을 끌어냅니다. 나는 매력이 넘칩니다. 나는 매력이 넘칩니다. 나는 적극적입니다. 나는 적극적입니다. 나는 반드시 성공합니다. 나는 반드시 성공합니다. 나의 성공에 감사합니다. 나의 성공에 감사합니다. 나의 성공에 행복합니다. 나의 성공에 행복합니다. 나는 그릇이 큰 사람입니다. 나는 그릇이 큰 사람입니다. 나는 마음이 넓은 사람입니다. 나는 마음이 넓은 사람입니다.